안녕하세요. 저는 최근 시어머니와 대판 싸우게 된 며느리 됩니다. 제가 시어머니와 싸우게 된 사연이 하도 기가 막혀서 여러분들께 위로라도 받고 싶어서 이렇게 글을 남깁니다. 저랑 남편은 아는 지인이 주선해 주셔서 소개팅으로 만난 사이입니다. 적지 않은 나이에 만나게 되었어요. 남편이 당시 나이가 40살이었고 저는 35이었죠. 사실 저는 그다지 결혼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소개팅도 한사코 거부했었는데 워낙 좋은 남자라는 이야기를 듣고 밥이나 먹자는 생각에 만나게 됐습니다. 소개팅 첫날에서 대화가 너무 잘 통해 4시간 가까이 떠들었던 것 같아요. 남편도 저를 꽤 마음에 들어 했었고요. 그렇게 저희는 초고속으로 결혼하게 됐습니다. 아이를 빨리 가지고 싶은 마음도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남편 나이가 있다 보니 더 서두르게 된 거죠. 사실 40이라는 나이도 늦은 편이잖아요. 그렇게 양가의 축복 속에서 매우 빠르게 결혼을 하게 되었고 어느덧 저희는 결혼 3년 차가 되었어요. 3년 동안 정말 많은 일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저희는 불임으로 인해 현재 아이를 포기한 상태예요. 아이를 얼른 갖고 싶은 마음에 배란일도 맞추고 보양식이나 한약도 꾸준히 챙겨 먹고 아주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런데 결국 아이가 생기지 않았어요. 그래서 난임 클리닉을 찾아갔었죠. 저희 생각으로는 남편이 연로로 인해서 정자가 건강하지 못한 탓이 아닐까 하고 조심스럽게 예상하였어요. 남편이 먼저 그렇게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런데 의사가 말하는 결과는 무정자증이라는 생소한 병이었어요. 병이라고 해야 할진 모르겠으나 남편이 선천적으로 아이를 낳지 못하는 상태였던 거예요. 기왕 결혼하는 거 아이는 낳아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지만 저보다 남편이 얼마나 괴롭고 죄책감이 들까 하는 생각에 저는 빨리 미련을 버려버렸어요. 남편에게 우리끼리 잘 살자고 다독였죠. 게다가 저희 가정에는 새로운 천사가 찾아왔습니다. 남편과 퇴근 후에 저녁을 같이 먹고 집으로 운전해서 돌아오는 길이었어요. 건널목 앞에 정지해 있는데 웬 작은 길고양이 한 마리가 다리를 절면서 기어가고 있더라고요. 너무 불쌍해서 얼른 구조했습니다. 알고 보니 교통사고를 당한 모양이었더라고요. 재빨리 동물병원으로 데려가서 치료한 다음에 임시보호를 하게 되었죠. 남편도 저도 애완동물은 키워본 적이 없어서 잠시 맡아두기로 했어요. 그런데 점점 키우다 보니 너무 사랑스럽고 정이 든 거예요.
그래서 남편에게 아이 대신 찾아온 고양이를 예쁘게 잘 키워보자고 설득을 했더니 남편도 잠시 고민을 하더니 승낙을 하더군요. 그렇게 우리 집에는 아이만큼 소중한 또 다른 아이가 살고 있습니다. 결혼 3년 동안 단 한 번의 부부싸움 없이 너무 행복했기 때문에 더 욕심낼 것도 없었어요. 그런데 문제가 시어머니였습니다. 양가 부모님은 저희가 불임이라는 사실을 아시고 당연히 마음 아파하시고 아쉬워하셨죠. 남편이 직접 자신이 원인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친정 어머니는 남편 건강을 먼저 생각했고 시댁에서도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는 분위기였어요. 그런데 사고가 터진 겁니다. 하루는 시어머니가 우리 집에 살림을 도와주신다고 반찬을 하셔서 찾아오신 거예요. 그러시더니 집안을 샅샅이 뒤지시면서 청소에 대해서 조언하시기 시작하더라고요. 여기까진 괜찮았습니다. 어른이시니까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세탁기 안을 보시더니 갑자기 저에게 고래고래 고함을 치시는 거예요. 정말 심장이 나가 떨어지는 줄 알았습니다. 세탁기 안에는 몇몇 옷가지와 망에 넣어진 속옷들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속옷이 넣어진 망을 꺼내 들어서 바닥에 내팽개치시더니 어떻게 속옷을 같이 빨래할 생각을 하냐면서 저에게 고래고래 고함을 치셨습니다. 그러더니 저더러 남편이 무정자증인 게 제 탓이라는 거예요. 제가 속옷을 화학약품과 같이 빨아서 입혔기 때문에 남편의 정자 기능이 고장난 거랍니다. 세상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이야기가 어디 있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그저 쳐다만 보고 있었어요. 그러시더니 갑자기 망에서 속옷을 거칠게 꺼내시더니 대야에 내팽개치시고 샤워기로 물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뭘 하시려나 싶어 가만히 쳐다보고 있었죠. 그런데 저보고 당신이 직접 보는 앞에서 엎드린 채로 속옷을 손으로 직접 빨라는 겁니다. 정말 그 순간 화가 머리끝까지 치밀었습니다. 제가 하녀도 아니고 그게 무슨 수치예요? 도저히 저에게 화풀이 하시는 시어머니의 마음을 이해해드릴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저도 모르게 당장 우리 집에서 나가달라고 말씀드렸죠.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노발대발 하시더니 갑자기 저희 집안을 마구 뛰어다니시는 거예요. 무서워 죽는 줄 알았습니다. 그것도 울면서 가슴을 치시는데 정신병원에 전화해야 하는 거 아닌가 생각했어요. 이내 짐을 챙기시더니 자신이 아들이 저렇게 된 건 제 탓이라며 끝까지 소리치시면서 집을 나가시더군요. 좀 과장해서 그 고함이 1층 복도에서부터 울려서 7층인 우리 집까지 들려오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태어나서 이런 일은 처음 겪어봅니다. 남편이 이내 집으로 돌아왔고 저는 혹시나 오해가 생기지 않게 그날 있었던 일을 차근차근히 설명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은 저에게 미안하다며 자신이 당장 어머니께 전화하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의 태도는 더욱 과간이었습니다. 저희 남편에게 제가 먼저 사과 전화라도 하지 않으면 아예 얼굴 볼 생각하지 말라고 했다더군요. 저희 남편은 그럼 안 올라가겠다고 못을 박은 상태고요. 그래도 남편이 제 편이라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어요.